안개신의 기억 속에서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예요.
오늘 날씨는 어떠려나?
조심하세요.
날아간다.
내 이름은 호루스. 긴장할 필요 없어.
소리씨, 이게 무슨 이 소리가 타면 빨리 사라지실 것 같아요. 피격에 유의하세요.
무디 뭉치 형편없어. 날 좀 더 즐겁게 해줘. 원래 지나치는 확실한 걸 걷는 거야.
자연의 기운이 남아있군요. 잘 이용한다면 큰 도움이 될 것. 주변을 전부 얼릴 정도로 강력한 냉기군요. 얼음이 방패가 되어줄 겁니다.
저를 방해하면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다.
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눠진 느낌이군요. 그가 하는 행동에 집중해서요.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
지금도 끝내보시.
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.
삶은
공간이 바뀐 것 같군요. 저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극복해야 해요.
난 숨을
비의 힘이 충분히 모인다면 날카로운 창이 되어 도움을 줄 거예요.
머리 조심해.
바람과 안개의 기운이 계속되는 것 같아요. 침식의 위험을 조심하세요.
불길한 유기를 내 손으로
이렇게 성장한 플래치라니 정말 놀라워요.
제가 무슨 짓을?
이전보다 짙어 바람의 힘을 이용하면 적의 공격을 무효화시키고 강력한 힘을 얻- 비의 힘이 충분히 모인다면 날카로운 창이 되어 도움을 줄 거예요. 변화가 착용하는 이유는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. 조심하세요.
구조물이 녹아내린다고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. 침착하게 저 검의 파편이 열기를 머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 활용한다면 전투에 도움이 될 겁니다.
뽀로로 신무성장 사지타류.
조화의 기운이 돌아오고 있습니다. 도대체 무엇을 위해 이런 잔혹한 일을... 오늘 희생당한 신수들을 깨어난 숲에서 다시 만나기를.